영화 속 이야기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우리 생활 밀접한 곳에서 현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기계들은 인간의 노동력을 대신하여 우리 삶의 필수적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기술이 탄생하며 막연했던 미래의 시간을 하루하루 앞당기고 있는 시대. 우리는 어떻게 변화에 적응해 나가야 할까요? 성균관대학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리더를 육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어떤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편안함과 익숙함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방식을 뒤집어 세상을 바라보는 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공을 위한 과정으로 만드는 의지. 우리 학생들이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성균관대학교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플랫폼 경제, 디지털 기기, 가상화폐 등 지금 우리의 생활을 바꿔놓은 것은 모두 혁신적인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혁신은 도전에서 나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공을 위한 과정으로 삼을 수 있다면 우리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마음껏 도전하며 성취해 나가는 경험의 터전을 성균관대학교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